뭐야?
나 화장실이에요.
원호 씨,
네, 네. 뭐 옷을 벗으라고요? 옷을 왜 벗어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뭐야 이게?
몬스타엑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흑역사는 사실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하면 안 되나? 아, 저.
네, 1번 방.
저는 오, 1번만 누구야?
네, 1번 방.
민혁이 형이 옛날에 그 실용음악 학원에서 강남 스타일을 췄는데 그 영상이 굉장히 흑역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조금 이따 다시 도전하세요.
근데 진짜 재밌다. <laughs> 저 이런 거 되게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 조금 이따 다시 도전하세요. 1번 방 얘기해주세요.
원호 형이 팬분들한테 사랑이란 말은 참고 참다가 죽을 것 같을 때 마지막에 딱 한 번 하는 거야 라는 엄청난 명언을 남겼어요. 그리고 원호 형은 슬플 때 힙합을 춘대요. 슬플 때 힙합을 춘대요.
6번 방 분께서 원호 씨의 흑역사를 공개하고 방을 탈출하셨습니다. 원호 씨의 흑역사를 공개하고 방을 탈출하셨습니다.
야, 내가 흑역사 어딨어?
5번 방.
얘기하면 돼요.
민혁이가 성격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이랑. 지금은 굉장히 재밌고 장난을 많이 치고 되게 까불까불한 성격인데 옛날 과거 때는 이제 안녕하세요 약간 이렇게 인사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할까? 집에 갈 때도 꼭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아, 이런 애가 세상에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귀엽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5번 방 분이 민혁 군의 흑역사를 폭로하고 방탈출에 성공하셨습니다.
5분 반.
나 간다.
잠깐만.
미안하다 얘들아. 안녕.
주헌이의 댄서 시절 주헌이의 댄서 시절. 주헌이의 댄서 시절.
무정실에다 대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니, 피드백이 없으시니까.
저기요, 다 들었어요.
무정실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네. 3번.
주헌이가 이제 교회를 다녀요. 할머님들이랑 막 아버님들, 뭐 애기들 다 모여서 이제 막 이렇게 찬송가도 부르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목사님이 이제 주헌아 앞으로 나와서 너 뭐 춤도 좀 보여주고 이렇게 해달라 이랬는데 찬송가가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주헌이가 이거 덕이를 이거를 이 힙합 춤을 목사님의 그 당황스러운 그 표정이 아직도 제 기억 속에 되게 생생합니다.
네, 3번 방분이 주헌군의 흑역사를 공개해서 방탈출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왜 이렇게 다 내 흑역사를 얘기하는 거야?
1번 방.
자, IM 하겠습니다. 동대문 밀리오레에서 노란 머리를 하고 자기가 엑소를 빙의한 듯 으르렁 댄스를.
방탈출에 성공하셨습니다.
저요.
6번 방.
주헌이 형에 대한 얘기인데 미국 비자 신청하는 데를 갔었는데 질문을 던지잖아요. 왜 가느냐? 방송이 broadcasting이잖아요. 그거를 한글로 말을 못해서 저스트 방송만? 네, 이랬습니다.
방탈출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셔누의 댄서 시절. 댄서 시절은 좀 괜찮았고 저의 JYP 시절이 굉장히 흑역사인 것 같네요. 그 공개 오디션에서 그 1등을 했던 영상이 있는데 굉장히 아주 그냥 제가 보기에 너무나 쑥스럽고 너무 창피하고 멤버들이 보기에도 조금 그런 저의 영상이 있네요. 나가고 싶어서 저를 팔게 됐어요. 이렇게.
네, 성공.
아유, 감사합니다. 성공!
축하합니다. 뭘 방송에 내보내야지 못할 그런 얘기를 했어.
아니, 진짜 도저히 떠오르지가 않더라고.
뭐 무슨 얘기했어?
형은 무슨 얘기했어요? 내 얘기했지, 형이.
아니야.
내 얘기하고 탈출한 사람이 누구야?
아니야. <laughs> 빨리 말해. 너 무슨 얘기했어?
말해봐. 무슨 얘기했어? 아니 글씨야 뭐야? 글씨야 뭐야?
아니!
아저씨 들어가 봐요. 아저씨 들어가 봐요. 거기 앉아봐요. 앉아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너? 이렇게 하신다고.
에이, 이거 아니죠?
아, 근데 형이 두 칸까지 들었어.
아니라고?
아니, 처음에 이렇게 일부러 했지, 처음엔.
너 어떻게 알아?
기현 씨, 화를 누구를 들으세요? 귀까지 빨개졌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저 경찰님
이거 예비
옷 좀 해주세요.
예.
내 스타일 지적하지 마.
아, 미안, 미안.
아.
아, 왜 이렇게 다 내 흑역사를 얘기하는 거야?